하여튼 올해 지금 엄청 덥고 장마 기간도 있다고 하니까 하여튼 축산과에서 우리 양돈 농가들 그 피해가 있으면 또 대처를 해줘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. 이제 올해 뭐 매스컴을 통해서 더위가 많이 오고 뭐 비도 많이 온다고 하는데요. 일찍 온다고 하는데 하여튼 뭐 저희들이 필요하면은 어, 축산 농가들 그 폐사 예방을 위해서 어, 뭐 예비비라도 어떻게 보면 쓸 수 있으면은 쓰도록 하겠습니다.
의원이 삼백사 회 임시회에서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하천부지 들풀을 이용한 조사료 생산을 제안한 바가 있습니다. 이는 조사료 생산량 감소에 따른 지속적인 조사료 가격 상승으로 힘들어하는 양축 농가들의 경영난 해소에 도움을 주고자 한 상황입니다.
들풀에는 좋은 성분이 많다 보니까 소에는 많은 영양분이 있어서 질 좋은 음, 조사료 공급에 의해서 좋은 이제 뭐 소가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량이라고 어떻게 보면은 그 질 좋은 한우를 생산해서 그 농가에 이제 뭐야 소비자에 보급하고자 이렇게 시범적으로 지금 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.